쌍용자동차 해고 노동자가 칠삼공 재보선에 출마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교육부가 박근혜 대통령 퇴진을 요구하는 글을 올린 교사 수백 명을 검찰에 결국 고발했습니다. 오늘 나온 주요 뉴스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준호 뉴스 취재팀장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자, 재보선에 출마하기로 한 쌍용차 해고 노동자 누구죠?
예, 마흔네 살의 김득중 씨입니다. 금속노조 쌍용차 지부장이기도 한데요. 무소속 진보 단일 노동자 후보로 경기 평택을 재선거에 출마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해고 노동자들하고 국회 정론관에서 기자회견을 가졌는데요. 쌍용차 문제 해결에 디딤돌을 놓고 목숨을 뺏는 정치를 끝내겠다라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오늘 이 회견에는 민주노총 이상진 부위원장, 그리고 노동당의 이용길 대표, 녹색당의 하승수 공동대표, 통합진보당의 오병훈 원내대표, 이런 사람들이 자리를 함께해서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이 진보정당들의 대표가 이런 자리 한자리 모인 건 굉장히 드문 일입니다. 김득중 후보는 자기를 최선을 다해 살고 있는 해고 노동자이자 쌍용차 사태로 죽어간 스물다섯 명의 맞상주라고 소개했습니다. 해고자지만 오늘 쌍용차 작업복을 입고 기자회견에 나왔는데요. 출마 사실을 알게 된 공장 안의 동료가 현장으로 돌아와서 입을 옷이라면서 어제 전해졌다고 합니다.
자, 대통령 퇴진을 요구하는 글을 청와대 게시판에 올렸던 교사들 교육부와 검찰에 고발했어요.
예. 예, 청와대 게시판에 박근혜 대통령 퇴진을, 세월호 참사 후에 박근혜 대통령 퇴진을 요구하는 교사 선언을 게시한 교사 이백팔십사 명 전원을 검찰에 고발 조치했습니다. 교육부는 국가공무원법을 위반해서 세 차례에 걸쳐서 소명 기회를 줬지만, 어, 대부분 교사들이 그 참여한 사실 자체를 확인해주지 않고 있어서 부득이하게 고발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교육부는 또 전북교육청과 광주교육청이 감사와 조사를 진행하지 않거나 아니면 조사 결과를 제출하지 않는 등 행정 질서상의 심각한 문제를 야기해서 두 교육청 교육감에 대해서 유감 표명을 했고 또 엄중 경고 조치를 내렸다고 진보 교육감들을 비판했습니다. 교육부가 사실 교사 징계를 오월 달에 하려고 하다가 육사 지방선거 뒤로 미뤘었는데요. 그로부터 한 이십, 선거로부터 이십여일이 지나면서 이제 본격적인 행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자, 김명수 교육부 장관 후보자, 정치자금법 위반 논란이 있군요.
예. 예, 김명수 후보자가 두 차례에 걸쳐서 선거에 나선 후보한테 정치자금을 후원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의 박홍근 의원은 이천십 년과 십이 년 각각 십만 원의 정치 후원금을 납부하고 소득공제까지 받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한국교원대 교수였었는데 이 공무원 신분이었기 때문에 김 후보자의 이 같은 행위에 대해서 박홍근 의원은 공무원의 정치운동 금지를 규정한 국가공무원법 육십오 조를 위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교사가 정치자금, 교사나 교수가 정치자금 후원을 하면 안 되냐라는 뭐 근본적인 문제 제기가 있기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법의 잣대라는 것은 동일하게 들이대야 된다는 점에서 문제가 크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아, 지난달 십육 일에 대법원이 옛 민주노동당에 가입하거나 정기 후원금을 냈던 혐의로 기소된 전교조 교사들 그리고 일반 공무원 이렇게 열 명에 대해서 유죄를 인정한 원심을 확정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서울시 공무원 간첩 조작 사건 피해자인 유우성 씨요.
예.
그 재판에서 진술을 원한다는 뜻을 밝혔다고 하더군요.
예, 간첩 혐의로 기소돼서 일, 이심에서 모두 무죄를 선고받은 유우성 씨가 국가정보원 증거 위조 의혹 사건 재판에 출석해서 피해자로서 진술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유 씨를 변호하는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민변이 유 씨가 어제 법원에 피해자 재판 진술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유 씨는 국정원장과 간첩사건 담당 검사들을 국가보안법상의 증거 날조 혐의로 고소를 했지만 아직까지 진술 기회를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정에 나가서 자기의 피해 상황을 진술하겠다는 뜻입니다. 간첩사건 증거를 위조한 혐의로 기소된 이모 전 국정원 대공수사처장, 그리고 김모 과장, 또 이인철 전 주성양 총영사관의 영사, 이런 사람들은 현재 공소사실을 전면적으로 부인하고 있습니다. 민변은 엄청난 범죄를 저지른 국가기관이 피해자한테 사과 한마디 없이 진실을 가리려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분노를 넘어 비통한 마음을 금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법원이 과연 유 씨의 신청을 받아들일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네. 자, 그 밖에 또 오늘 어떤 뉴스들이 있었습니까?
서울교육감 선거에서 경쟁했던 조희연 당선자와 문용린 전 교육감, 우리 고승덕 변호사가 오늘 같이 만나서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고승덕 변호사는 선거운동 때 자신의 딸이 자기를 비판한 문제에 대해서 시간이 지나면 국민들께서 진실을 아실 거다라면서 딸의 주장이 진실이 아니라는 입장을 우회적으로 밝혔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박용만 대한상의 회장 등 상공회의소 회장단과 오찬 간담회를 갖고 규제 완화를 약속했습니다. 세월호 참사 후에 수면 아래로, 아래로 내려갔던 규제 완화 목소리가 서서히 다시 힘을 얻고 있습니다. 육 개월 만에 개최된 개성공단 남북 공동위원회가 구체적인 합의 없이 끝났습니다. 남측은 통행, 통신, 통관, 소위 삼통 문제를 주로 제기했고 북한 쪽은 노무나 임금 문제를 제기해서 결론에 이르지 못했다고 통일부가 설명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